안녕하세요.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가스코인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가스코인 어마어마한 시세를 줬던 얼마 전, 자, 사만 원까지 폭등했었는데 지금 무려 만 원까지 밑으로 쭉 빠졌죠. 자, 그래도 저희 구독자님들께는 제가 텔레그램 톡방에서도 그렇고 전부 다 계속해서 말씀드렸어요. 추세 올라갈 때마다 그리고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볼 때마다 정리를 적당히 하시고, 자, 요때만 하더라도 사만 원대 round figure 가격 정리하시는 게 맞고, 안 된다 하시더라도 추세 깨진 나는 그래도 싫다, 더 추가적인 미친 폭등을 더 기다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렇다면 다음 추세 깨진 다음부터 살짝 반등 때 정리하시라고 말씀드렸고, 그 가격대 이만 팔천 원에서 삼만 원대 라인 여기 때 다 정리하셨을 거라 믿습니다. 만약 여기 때 정말 전, 자, 이때도 정말 정리 하나도 못 하셨다고 하시는 분들, 다시 내가 샀던 가격에 대해서 본전 내려올 때까지 한 번도 수익을 정리 안 하시는 분들 반성하세요. 정말 반성 많이 하시고 앞으로 그런 식으로 매매하실 거면 비트코인, 현물코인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차라리 선물하시고 도박을 하시면 돼요. 정말 만약에 이번에 그렇게 하신 분들 반성하시고, 대신에 중요한 건 반성을 하는 의미는 뭐겠습니까? 반성은 앞으로, 앞으로 그러지 말자고 반성하는 거예요. 왜? 앞으로 기회가 또 더 널렸거든요. 너무 널렸기 때문에 너무 아쉬워하지 말자. 물론 사백 퍼센트 상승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단기간에 거래대금까지 빵빵 터뜨려가지고 올라왔기 때문에 또 내가 수익금에 찍혔던 금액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마치 내 돈 같았는데 없어지니까 너무 허망할 마음 다 알지만, 우리가 지금 하루 이틀 매매할 겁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죠. 앞으로 지금 비트코인 이제 오천이백만 원을 돌파했어요. 그렇게 되면 이티에프 승인까지 된다 하면 지금 오억, 십억까지도 얘기 나오고 있는데, 자, 그러한 근거들이 빵빵하단 말이죠. 지금 미국 내에 잠자고 있는 수많은 돈들, 기관들이 어디다 넣을까, 언제 비트코인에 싹 다 집어넣을까 틈틈이 계속 보고 있었는데 현물 이티에프 되는 순간 모든 패시브 자금 다 들어온다는 이거죠. 그렇게 되면 지금 여기 있는 세네 배는 우습습니다. 아주 우습기 때문에 여기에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중요한 건 물리신 분들은 대응, 대응을 통해서 잘 빠져나오시는 게 중요할 것이고요. 자, 신규 진입자분들은 지금부터 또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 보셔야겠죠. 제가, 제가 추가적으로 밑에 만 원대, 만 원대 라인 다 그어드렸죠? 여기서부터도 지금 반등 되게 작아 보이지만 무려 이십 퍼센트 추가 상승 가능, 가능했다는 거죠. 그죠? 우리가 그럼 올라갈 때 한번 먹고 내려올 때 추가적인 반등 살짝 나온 dead cat bounce 또 먹고, 대신에 dead cat bounce는 첫 번째만 좀 의미가 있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같은 경우 확률이 굉장히 낮아져요. 제가 이런 부분도 그래서 추락할 땐 또다시 집중을 해야 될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바로 이런 포인트예요. 자, 무작정 떨어진다고 올라간다는 게 아니고 떨어진다 하더라도 추세가 파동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이 첫 번째 파동이 굉장히 중요할 것이고, 올라갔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거래량 터뜨리면서 고점을 터뜨렸다. 그 한 번 눌릴 때 첫 파동 상승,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제가 그래서 요때부터 영상 좀 더 강하게 찍어드린 이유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런 것들을 가져가셔야 돼요. 아셨죠? 그래서 제가 지금도 가스코인이 뭐 무조건 올라간다 그런다기보다 돈이 이만큼 들어왔던 종목 절대 이대로 one way로 한 방에 죽는 종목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지금부터 계속 지켜보셔야 된다는 거죠. 제가 큰 흐름에서 작은 흐름 계속 지켜보시라고 말씀드렸고, 자, 월봉 차트, 주봉 차트, 그리고 일봉 차트 자세히 보시면서 수급 분석, 그리고 앞으로 어디까지 갈지 전부 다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눌러주신 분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월봉 차트 볼게요. 자, 월봉 차트 보시면요. 지금 어느 지점입니까? 지난달 이런 말도 안 되는 어마어마한 빔 싸지고 지금 이제 시작 단계입니다. 이제 십이월 됐잖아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그럼 직전 차트에 대해서 분명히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왜? 지난 차트가 의미가 없는 게 아니라 지난 차트에서 보여주는 움직임, 흐름이 매물대로 작용을 해서 분명히 현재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지난 차트는 의미 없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정말 바보 똥 멍청이에요. 그런 사람하고 말도 섞지 마세요. 물론 차트의 움직임 흐름을, 흐름을 가지고 백 퍼센트 예견하는 사람은 또 사기꾼이겠죠. 하지만 분명히 지난 차트는 현재 영향을 준다. 매물대라는 현재 남아있는 과정 자체가 분명히 우리 영향을 주는 것처럼요. 그래서 보시면 기본적인 세력의 끼 특성도 같이 보실 수가 있는데 거래대금 어마어마하게 터뜨리고 밑으로 쭉 빠지게 되면 어떻습니까? 많이 빠지죠. 많이 빠집니다. 하지만 그 밑에서 반등폭도 어떻습니까? 여기 굉장히 작아 보이지만 여기서 여기까지 무려 몇 퍼센트다? 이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저점들 또 새로 공략한다면 또 추가적인 큰 대파도 먹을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무려 네 배, 다섯 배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한 방에 쭉 치고 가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것도 가능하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왜? 보통적인 상황이 안 되겠지만 내년 일월달, 이월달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예정되어 있잖아요. 그럼 재료 이슈가 너무나 확실하기 때문에 비트코인 육천만, 칠천만 원 가면 자, 가스코인, 알트코인 주제에 어떻게 가만히 있겠습니까? 올라가야죠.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런 매집소화를 위한 큰 그림이 될 수도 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보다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했을 때도 지금 구간은 조금 괜찮은 구간이다라고 보여진다는 거죠. 자, 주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승 다음부터 요때도 불구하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 자, 추세는 깨졌다, 안 깨졌다? 안 깨졌다. 자, 주봉 차트 기본적으로 삼십 선, 주봉 사, 주봉 칠 일선 깨졌습니까? 안 깨졌습니까? 안 깨졌다는 거죠. 제가 그래서 계속해서 홀딩하라. 지금 밑에서 가지고 계신 분들 지켜나가라라고 말씀드린 거고, 심지어 여기서 지금 여기 내려왔는데도 불구하고 추세는 안 깨졌어요. 그리고 칠천 원대 매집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직도 수익이란 말이죠. 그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주봉상 칠 일선 잡았다면 아직 추세는 안 깨졌다. 주봉상 사 일선 잡았으면, 한 달선 잡았으면 추세 깨진 거 맞아요. 하지만 지금 거길 지켜주고 있다. 추세가 깨진 다음 그 다음 바로 지지저항 보시고 그 다음 다음 추세 타는지 지켜보시라고 제가 교육자료에서도 전부 다 말씀드려놨습니다. 지금 만원대 지금 물량 소화 강력하게 해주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수익 중이신 분들 많다. 왜? 보시잖아요. 이 매물대. 그죠? 고점에도 이 이만 원대도 매물대가 꽤 있기 때문에 요 라인까지 만 원에서 이만 원대까지는 지금 충분히 살아있다고 보여지고, 추가적으로 이 주봉상 칠 일선 어떤 식으로 지켜주고 다시 한번 탈 수 있는지 지켜보셔야 된다는 거죠. 다음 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일봉 차트 보시면 조금 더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피디에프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네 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네 개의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피디에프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 피디에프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 라인대를 굳건히 지켜주고 있어요. 기간 조정 통해서 지금 이평선 모아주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그리고 일봉상 칠 선 지금 잘 지켜주고 있고 한번 올라줬다가 다시 한번 바닥 살짝 밑으로 깨주고 올리는 작업. 저는 사실 그런 시나리오 조금 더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이 쌍바닥인 줄 알고 들어갔던 물량들이 다시 한번 손절에, 손절에 의해서 깨진 다음에 그 물량 받아가지고 올리는 짓거리를 알트코인이 많이 한단 말이죠. 우리 가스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요 라인대 지금 만원대 라인 굳건히 지켜주고 있는데 요 라인대 모양을 어떤 식으로 그림 그려주는지 지켜보고 보시면 한 달선 지금 밑으로 쭉 내려오고 있어요. 그러고 있는데 여기서 강한 거래량과 함께 이 한 달 이 한 달 지지선 골든 크로스로 깨주는지 우리가 그런 시나리오도 같이 보셔야겠는데요. 자, 세력의 기본적인 매집가, 매수가, 평단가, 그리고 목표가 다시 한번 재반등한다면 어디까지 갈지 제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백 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이천 명, 삼천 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거의 확실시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삼 일 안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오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열 배, 오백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이십 퍼센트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이티에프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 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